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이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참 빛이 있었다. 그 빛이 세상에 와서 모든 사람을 비추고 있다. 그는 세상에 계셨다. 세상이 그로 말미암아 생겨났는데도 세상은 그를 알아보지 못하였다. 그가 자기 땅에 오셨으나 그의 백성은 그를 맞아들이지 않았다. 그러나 그를 맞아들인 사람들, 곧 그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다. 이들은 혈통에서나 욕정에서나 사람의 뜻에서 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에게서 났다. 그 말씀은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우리는 그의 영광을 보았다. 그것은 아버지께서 주신 외아들의 영광이었다. 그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였다. 아멘. 우리의 연약함과 무지를 깨우치시고 힘있게 하시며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항상 옳으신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가 오늘 예배하기 위해 하나님 앞에 나온 자녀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성 어버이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어, 지난 이 일 한 언론에 실린 기사 내용을 한번 같이 읽어, 읽어드리고자 합니다. 예, 최근 보이스피싱 전화금융사기 조직원의 속아 나흘간 모텔에 머물며 하지도 않은 사기 범죄에 대한 반성문을 쓰던 이십 대가 경찰에 구조됐다. 대구에 사는 A씨는 지난달 이십오일 검사를 사칭한 보이스피싱 조직원으로부터 수사 중인 사기 범죄에 당신의 계좌가 연루됐다. 구속영장 청구를 위한 수사를 해야 하니 대전으로 이동 후 모텔에 투숙하라는 지시를 받은 상태였다. 모텔에서 이른바 셀프 감금 중이던 A씨는 그동안 살아왔던 일과 잘못한 일을 모두 반성문으로 쓰라는 지시에 나흘간 자필로 에이포 용지 열 장 분량의 반성문을 쓰며 조직원의 전화 지시를 받고 있었다. 경찰 조사 결과 반성문에는 개인정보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은 제 잘못으로 범죄에 연루됐다는 등 본인이 하지도 않은 범죄에 대한 내용이 가득했던 것으로 전해졌다. A씨는 무죄 증명을 위해 자산 검수가 필요하니 돈을 준비하라는 조직원 말에 속아 부모로부터 이천만 원, 긴급대출로 이천만 원을 빌려 모두 구천만 원을 마련했던 것으로 파악됐다. A씨는 경찰에 피해본 사실이 없다고 항의했는데 출동 경찰관이 한 시간 넘게 보이스피싱 셀프 감금 사례를 끈질기게 설명한 끝에 A씨를 설수, 설득할 수 있었다.
이런 기사를 볼 때마다 도무지 이해가 안 가죠. 어, 뭐 그, 그들이 당했던 상황, 상황과 여러 가지 있겠지만 도무지, 아니, 사람이 얼마나 멍청하면 <laughs> 저렇게 속을 수가 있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 다른 기사를 하나 더 보겠습니다. 일 일 경찰에 따르면 경기 북부경찰청 반부패 경제범죄수사대는 박모 씨 사십칠 세를 특정경제범죄가중처벌법 등에 관한 법률상 사기, 유사수신 등 혐의로 수사 중이다. 박 씨는 허위 투자회사 제니스 파트너스를 설립해 경기도 고양에 사무실을 차리고 원금과 수익 보장을 앞세워 고소인 여섯 명으로부터 사십구억 원 상당의 투자금을 가로챈 혐의를 받는다. 피해자 등에 따르면 박 씨는 자신이 전직 목사 사모이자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주장하는 등 종교를 이용한 심리적 조작을 수년간 이어왔다. 박 씨는 피해자들에게 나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환상으로 해외 선물 안전투자 프로그램을 만들었다며 하나님이 주신 차트로 매매하기 시작했더니 해외 선물 고수가 됐다고 주장해 일명당 수천만 수십억 원의 투자금을 가로챘다. 특히 박 씨는 심리적으로 취약한 이혼녀, 장애인 등을 주요 범행 표적으로 삼아 가스라이팅을 통해 조종했다. 박 씨는 전 남편의 지속적인 폭행으로 지쳐 있었던 김모 씨 삼십칠 세에게 접근해 집에 귀신이 있어서 안 좋은 일이 생기는 것이니 기도하고 순종해야 한다며 나한테 투자해야 전 남편이 때리고 돈을 빼앗아가지 않는다고 속여 약 이십이억 원을 뜯어냈다. 예, 이 사례들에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단어가 또 정서가 있으니까 바로 있는데 그게 바로 가스라이팅이죠. 어, 이 가스라이팅이라는 단어는 극작가 패트릭 해밀턴이 천구백삼십팔 년에 발표한 희극 가스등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어, 이게 이 희극은 천구백사십사 년에는 잉그리드 버그만이 주연한 동명의 영화로도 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음, 이 스토리가 대충 이래요. 잭이라고 하는 남성이 있는데 이 남성이 보석을 훔치기 위해서 어, 자기 윗집에 사는 부인을 살해를 합니다. 근데 살해를 했는데 보물이, 보석이 어디에 있는지를 모르니까 이 보석을 찾아야 되죠. 그래서 그 집을 뒤져야 되죠. 밤에 가서 찾으려고 하는데 어, 그러려면 불을 켜야 되겠죠. 불을 켜야 되는데 이 건물은 가스등 라이트, 그 가스라이트라고 하는 그런 어, 가스등 방식으로 조명을 했다고 그래요. 어, 뭐냐면 어, 제한된 가스를 모든 집이 나눠서 쓰기 때문에 어떤 집에서 가스등을 켜면 다른 집은 가스등이 어려워, 어두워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스등을 많이 켜면 많이 킬수록 점점 다른 집 등도 어두워지게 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는 그랬었나 봐요.
어, 그 잭의 이 아내죠. 이, 이 살인범, 이, 이 강도의 아내인 벨라는 밤마다 이렇게 있는데 보면 어, 밤마다 어느 시간이 되면 가스등이, 자기의 집 가스등이 어두워지면서 윗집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도무지 불안해요. 불안해가지고 왜 이러나 그러면서 자기 남편한테 이야기를 하죠. 왜 밤만 되면은 가스등이 어두워지면서 시끄러운 소리가 나는지 모르겠다. 어, 그러니까 이 잭은 자기가 지금 범행하고 있는 거를 아내에게 알리고 싶지 않으니까, 아니야, 뭘 내가 보기엔 똑같은데 뭘 어두워진다 그래. 당신 정신이 좀 이상해지는 것 같아. 어? 당신 환청이 들리는 것 같아 하면서 당신이 이상한 것 같이, 어? 그 아내가 어, 뭔가 착각하고 있는 것 같이 그렇게 계속 어, 그렇게 유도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 반신반의하던 벨라라고 하는 이 아내도 이게 반복되고 지속되니까, 아, 이상하다. 실제로 가스등이 어두워지는 게 아니라 내가 문제가 있구나. 내가 정신적인 문제가 있구나. 아, 내가 이렇게 정신적인 문제가 있어서 무엇을 내가 스스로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런 의구심을 갖게 되면서 점점 무기력하고 공허, 공허감에 빠지게 되는 거죠. 그때부터 이 벨라는 결국, 아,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나는 지금 제정신이 아니니까 남편의 말을 들어야 돼 라고 하면서 그 남편 잭의 의사, 또 잭의 결정에 전적으로 순재, 순, 순종하게 되는 어, 그런 상황에 빠지게 된다는 줄거리죠. 결국에는 이 어, 잭도 그 범행이 발, 밝혀지고 그렇게 끝나는 것 같긴 한데요. 아무튼 이 희곡 가스등에서부터 이 가스라이팅이라고 하는 이런 단어가 어, 어, 유래가 됐다고 하는데요. 어, 구글 에이아이를 찾아보니까 가스라이팅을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타인의 심리나 상황을 교묘하게 조작하여 판단력을 흐리게 하고 결국 통제력을 강화하는 심리적 지배행위, 주로 의심, 부인, 경시, 이진척 등의 행동으로 피해자의 기억과 인식을 왜곡하며 관계에서 우위를 점하려는 가해자의 악의적인 행동이라고 설명합니다. 이 특징 중에 하나가 피해자의 생각과 행동에 대해 끊임없이 의문을 제기하며 자존감을 낮춘다는 것이죠. 그죠? 그러니까 뭐 하나 하면 맞아? 너 확실해? 진짜야? 어? 책임질 수 있어? 이런 식으로 하면서 계속 자기 행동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게 하는 거죠. 결국은 아, 내가 틀릴 수도 있, 있, 있겠구나. 물론 그런 사람이 누구나 자기 행동이 어, 틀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인정하고 겸손하게 하는 건 중요하죠. 근데 이런 도를 지나쳐가지고 자존감을 낮춰가지고 자기를 아무것도 판단할 수 없는 사람이 만들게 된다는 어, 그런 특징도 있다라는 겁니다. 앞에서도 한 사례를 들어서 잠시 어, 얘기를 했지만 이 가스라이팅은 특별히 종교적 정서를 바탕으로 하는 경우가 어, 많아요. 많은 것 같아요. 우리가 알다시피 신천지, 통일교, 어, 요즘 다시 조명되고 있는 나는 신이다, 이 다큐멘터리에 등장, 등장하는 사람들, 뭐 아가동산, 뭐 제이엠에스, 만민중앙교회 이런 등의 사례를 보면 이게 도무지 이해가 안 가죠. 왜 멀쩡한 사람들이 저기 가가지고 막 이러고 이러고 있으면서 거기 가서 그러고 어 무슨 성 착취를 당하고 어 또 헌금 착취를 당하고 하고 있는지. 근데 또 가만히 보면 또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다큐멘터리 보니까 유치원생들이 그 어떤 그 교주, 어, 유치원생 정도 됐던 그런 아이들이 그 교주의 막 노래를 부르는데 뭐, 뭐 교주한테 낭군님, 우리 낭군님, 뭐 무슨 님은 우리 낭군님, 어? 사랑해 주세요. 아, 유치원생들이 그렇게 어떻게 보면 약간 얼굴이 뜨거워지는 그런 노래, 가사의 노래를 막 부르는 율동과 함께 그렇게 부르더라라는 거죠. 아직 자아가 형성되기도 전인 어린아이 시절부터 이들은 세뇌에 당하고 가스라이팅을 당하여서 교주가 정말로 신인 줄 알더라라는 거죠. 어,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아마 국가에서는 또 초등교육을 의무교육으로 지정해서 어려서부터 애국심을 심어주는 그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일종의 가스라이팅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런 부분도 없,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왜 어린아이 시절부터, 그리고 어린아이뿐만이 아니라 왜 자기 아이들을 그런데 내몰며 그 자신까지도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그런 주장들에 가가지고 혹 넘어가가지고 거기에서 박수치고 노래하고 찬양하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 근데 보면은 대부분 다 탐욕과 공포심을 부추겨서 그 사람을 비주체적이고 의존적인 그런 피해자로 만들고 정신을 지배하는 그런 방식으로 이, 이 이단 사이비들이 활동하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맞서 싸우셨던 당시의 유대교도 역시 마찬가지였다라는 겁니다. 그 유대교 사이 안에, 사회 안에서 이 유대교가 정한 율법과 교리들을 지키지 않으면 너는 우리 공동체에 머물 수, 머무를 수 없어. 널 추방할 거야. 너를 배제할 거야. 어, 하면서 그 어, 민중들에게 공포심을 준다라는 거죠. 더불어서 율법을 준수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너는 죄인이야 라고 하면서 너 죄인 따위가 뭘 할 수 있어. 넌 하나님께서 버리신 작자야. 넌 하나님 외면했어. 너는 구원받지 못해 라고 하면서 그 민중을 심각한 무기력에 빠뜨린다는 거죠. 결국 그렇게 하면서 오히려 그 권력이 강화되고 어, 또 그 지도력이 강화된 건 누구냐? 그 종교 지도자들, 종교 권력자들이라는 거죠. 이들이 이렇게 이런 기제를 이용해서 사회를 지배하고 또 거기다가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이고를 규정할 수 있는 정도의 그런 율법을 판단하는 그런 능력까지 갖고 있으니까 이들은 정말로 전능한 권력을 행사하면서 어, 이 민중, 대부분의 민중, 민중, 당시에 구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그 민중들을 정말 무기력한 어, 그런 가스라이팅으로 조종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얘기를 이렇게 진행하다 보니까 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오늘날 사실 소위 정통이라고 하는 교회, 교단들은 어떨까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죠.
저는 불행하게도 오늘날의 한국교회 역시 이 가스라이팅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교회에서 말하는 가장 기본적인 교리가 그거예요. 너는 죄인이다. 모든 인간은 죄인이다. 죄인이기 때문에 구원이 필요하다. 이걸 강조하죠. 이거를 교회에 나오는 사람, 교회에 나오지 않는 사람 모두에게 다 죄인이라고 하는 것들을 일차적으로 규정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회개해야 된다. 이렇게 하는 거죠. 회개하고 교회 생활 열심히 해야 된다. 그러면 구원받는다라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라, 예수의 뜻을 따라, 따라 살아라가 아니라 교회 열심히 나오, 나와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비틀린 교리를 내세운다는 거죠. 근데 이런 교리가 결국은 예수님이나 복음이나 하나님의 어, 말씀이 아니라 목회자들의 권력을 강화하고 있지 않느냐라는 겁니다. 이 전광훈 강연, 전광훈 지금같이 유명해지기 전이었죠. 그때 청, 청교도 영성 뭐 수련원인가 뭔가 하는 거를 이 전광훈이가 만들었어요. 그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하는데 그 사람이 목회자 세미나를 한다는 거예요. 그럼 거기에 가서 앉아있는 목사들이 한 회당 천 명, 이천 명씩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서 그 유명한 얘기가 나온 거예요. 이 교인이 내 교인인지 아닌지 알려면 여자는 빤스를 내려라. 어? 그래서 빤스를 내리면 내 교인이고 남자한테는 집문서를 갖고 와라 라고 하는데 갖고 오면 내 교인이다. 아닌 것들은 다 소용없다. 이런 얘기를 했던 건데 거기서 그 수천 명 목사들이 와가지고 아멘 아멘 하고 있더라는 거죠. 근데 그게 한 번만 했겠습니까? 끊임없이 또 왔던 목사도 있겠지만 계속 수많은 목사들이 거기 앉아가지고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아멘 아멘 하고 있고요. 결국 그 목사들이 지금 얼마나 교회가 어? 목사들이 우경화됐습니까? 지금 보면 내란에 동조하고 있고 교회 강단에서 내란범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 예? 또 자기 어? 교인들까지 가스라이팅 시켜가지고 그 성도들이 그게 신앙인 줄 알고 태극기, 성조기, 이스라엘기, 심지어 일장기까지 들고 다니면서 그 아스팔트 위에서 어? 쭈야 주여 부르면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 보면 한국 교회도 분명 제정신이 아니에요. 상당수가 그럴 것 같아요. 상당수 목사들이 제정신이 아닐 것 같습니다. 이 목사들도 가스라이팅 당하면서 성장해왔고 또 이 목사들에 의해서 설교를 듣는 그 교인들도 또 가스라이팅 당해 있는 이런 정말 악순환이 반복되는 상황, 이것이 지금 한국교회의 모습이 아니냐라는 것입니다. 교인은 가난해도 목사가 부자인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가난한 신도들이 힘들게 일해서 버는 헌금으로 비싼 옷 사입고 고급 승용차 타고 다니면서 온갖 대접받는 목사들도 적지 않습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교처럼 어쩌면 오늘날 교회도 자이든 타이든 가스라이팅의 가해자 그룹에 속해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에 솔직히 많이 부끄럽고 두렵습니다.
예, 어, 요한복음 서두에서 예수님이 어, 요한복음은 예수, 서두에서 예수님이 참 빛이시다라고 이렇게 선언합니다. 예수님은 참 빛이시고 하나님에게서 나셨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분이시다. 이렇게 요한복음은 선언하고 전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따르는 오늘날의 교회는 참 빛이신 예수님을 잃어버리고 가스등불빛과 참빛 사이의 어느 지점에서 방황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제대로 구분할 수 있어야 되겠죠. 어떤 것이 참빛이고 어떤 것이 가스라이트 라이트 등불일까, 가스 등불 빛일까. 오늘 읽은 말씀은 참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맞아들인 사람은 곧 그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가스라이팅은 희미해요. 좀 밝았다가 다시 흐려지기도 하고 어두워지기도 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빛 가운데 있는 사람은 어, 사람까지도 흐릿하게 만들고 어둡게 만들고 무기력하게 만들고 혼돈스럽게 만드는 거죠. 어두웠다 밝아졌다. 예? 희미하게 보이는데 희미한 거 보이는 거 앞에서 뭐 어, 뭐가 보이는지 어, 착각하게도 만들게 되고 분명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분명하지 않고 명확하지 않으면 어느 누구나 자존감을 잃을 수밖에 없어요. 자기 자신의 정체가 무엇인지 의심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결국은 나보다 더 밝게 본다라고 믿어지는 그 사람의, 그 타인의, 그 외부의 존재에게 전적으로 자기 자신을 내맡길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신앙적이잖아요. 우리는 연약하고 볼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어? 생명의 빛인 예수 그리스도께 나를 바친다. 예수님께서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전적으로 책임져 주셨다. 이게 보면은 되게 신앙적인 말이랑도 맞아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사역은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역은 야, 내가 구원이니까 나를 의지해, 나밖에 없어, 나만 따라, 나만 믿어 라고 얘기하신 적이 없어요. 사실 예수님은요. 내가 참 빛이다라고 말씀하신 어? 그 빛이신 건 분명합니다. 예수님은 빛이신 건 분명해요. 참 빛이라는 게 뭐야? 설명이 필요 없죠. 참빛, 아주 또렷하게 밝게 비추는 그런 빛이죠. 조금도 왜곡도 없이 완벽하게 밝은 빛이죠. 근데 그 빛 아래에 있다면 어떻겠습니까? 내가 환한 등불 안에 있으니까 내 얼굴에 뭐가 묻었는지 내 옷에 뭐가 묻었는지 너무나 잘 보이는 거죠. 내가 누구인지. 또 이 참빛은 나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신지까지도 비춰주시는 빛이에요. 하나님을 보고 나를 보고 그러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 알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것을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빛 가운데서 하나님과 우리는 서로 부모와 자식의 관계라고 하는 사실을 금방 깨닫게 되고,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다운 그런 존재감과 품격으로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것들을 깨닫고 결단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믿음과 가스라이팅은 동전의 양면과 같을지도 모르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나 그것이 만들어낸 차이는 엄청나게 다르다는 겁니다. 믿음은 우리의 존재가 얼마나 자랑스럽고 사랑스러운가를 깨닫게 해서 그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 이 생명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생명이구나. 정말 소중하고 자랑스러우니 내가 내 삶의 온전한 주인이 되어야 되겠구나. 내가 여기저기 이리저리 끌려다니면서 수동적인 삶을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주권을 내가 제대로 행사하면서 살아야 되겠구나 라고 하는 그런 적극성을 갖게 되고, 그러면서 아, 내 발걸음은 괜찮을 거야. 왜냐? 하나님이 나와 늘 동행해 주시니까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가지고 긍정적인 삶을 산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스라이팅은 달라요. 말씀드렸다시피 계속 이 가스라이팅 당한 사람은 하찮고 자기 자신 하찮게 여기고 부끄럽게 여긴다라는 거예요. 아, 제대로 판단도 할지 모르고 제대로 볼 줄도 모르고 어, 나는 지금 정신미약, 심신미약 상태야. 어? 그러면은 어떻게 자기 자신에 대한 존재, 존엄성, 타인에 대한 생명에 대한 존, 존엄성들이 생기겠습니까? 절대 깨닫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 자신은 아무 선택도 하지 못하고 선택을 전적으로 타인에게 맡겨버리는 거죠. 외부의 존재에게 맡겨버리는 거죠. 그리고 그 통제에 따르는 수동적인 인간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무엇이 옳은가 그런가 상식적이냐 말도 안 되냐조차도 판단하지 못하는 그런 상태가 된다는 거예요. 그게 극명하게 나타나는 것이 아까 읽어드린 그런 사례 뉴스들이나 또 뉴스에 등장하는 가스라이팅 당해서 말도 안 되는 것을 믿어버리고 그리고 착취와 폭력에 노출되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이 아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가스라이팅이 아니라 참빛이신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되려면 그 기준을 세워야 되는데 그 기준을 어디에 세워야 되냐? 생명과 평화, 정의와 자유에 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슨 교회에서는 끊임없이 우리가 죄인이라고 말하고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회개해야 된다라는 것을 끊임없이 설교하고 알려주고 있습니다만, 그러나 난 사실 그것도 좀 잘못된 교리라고 봐요. 왜냐? 왜냐? 하나님은 우리를 부끄러워하신 적이 없어요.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셨고 내다버린 그런 자식처럼 죄인 취급하지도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어, 말 안 듣고 집 뛰쳐나간 이 망나니 아들이 어서 언제쯤이나 돌아올까 그거 노심초사하면서 매일 아침마다 어? 마을 입구에 나가가지고 아들 언제 오나 그거 기다리다가 해지면 돌아오는 그런 부모님의 모습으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교회는 끊임없이 우리가 죄인이라고 말했지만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죄인 대하듯이 한 적이 없어요. 이거 심각한 거죠.
우리의 생명을 가볍게 여기고 평화를 부정하며 불의한 것을 편들고 예속된 삶이 정상적인 삶이라고 고백하고 가르치는 그런 교회들요. 그런 교회는 우리로부터 하나님의, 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특권을 빼앗으려고 하는 그런 것임을 분명히 깨달아야 알아야 돼요. 그건 믿음도 아닙니다. 그건 정말 말 그대로 가스라이팅에 지나지 않는 것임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우리 교회가 참빛이신 예수님이 주인이 되시는 교회, 그래서 주체적이고 자주적인 성숙한 신앙인의 교회가 되기 위해 깨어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참빛이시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생명, 평화, 정의, 자유의 하나님 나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으며 우리에게 은혜와 자비를 충만하게 베푸시기를 축원합니다.